요즘 학생들은 많은 시간을 책상에 앉아서 보내게 됩니다. 학교나 학원에서 공부할 때는 물론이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도 척추의 불균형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앉아있을 때의 바른 자세는 정말 중요합니다. 올바른 척추 만곡도를 유지하면 척추의 피로를 줄일 수 있으며 성장 발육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학생들의 집중력을 더욱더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됩니다.